여러분 안녕하세요. 스티그 인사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용현동에 있는 저층 아파트라고 하는데 여기 동아아파트 가로주택 정비사업 말씀드리겠습니다. 가로주택 정비사업은 소정법에 적용을 받는데 육 미터, 육 미터 도로에 접해야 됩니다. 이렇게. 근데 이미 여기는 접했고, 아, 이, 이쪽에 육 미터 도로에 접해야 되는데 얘가 육 미터에 안 나오죠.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좀 쭉 들어가서 이렇게 해야겠죠. 그래서 동의를 구했기 때문에 가능합니다. 그리고 이쪽은 상관이 없는 게 공원이라 상관이 없습니다. 요게 천구백팔십구 년에 사용 승인을 받았죠. 이미 삼십 년이 넘었습니다. 얘가 총 사백구십이 세대인데 가로주택 정비사업이 실제는 삼백 세대 미만이잖아요. 이만 제곱미터 이하인데 여기는 엘에이치 공공 참여를 하면 사만 제곱미터까지는 가능합니다. 그거 내용을 좀 보시겠습니다. 예, 사업 면적이 원래 소정법은 공공요건 충족 시 이만 제곱미터인데 공공참여, 엘에이치가 참여하게 되면 사만 제곱미터까지 가능. 여기가 약 삼만 좀 넘어요. 사만이 안 됩니다. 그러니까 가능하고요. 또 노후도도 만족하고 공동주택이 사백구십이 세대이기 때문에 이것도 만족을 합니다. 그래서 엘에이치 참여형으로 하면 그나마 사업성이 있는 줄 압니다. 그래서 여기 그 저층동아 같은 경우 보면 이쪽이 이제 도시계획 도로고 이쪽이 육 미터 도로인데 이쪽 이 서쪽 방향으로 이미 그 공원이 접했기 때문에 상관이 없고 이쪽에 북쪽에 여기 육 미터만 그 가능하면 되죠. 또 확보를 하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엘에이피, 엘에이치가 참여하기 때문에 아마 그 사업 속도가 좀 빠르고 또 공공분양의 성격도 있으니만큼 아무래도 투명성이 제고되고 또 조합원과 조합 간의 갈등도 아주 적을 줄 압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엘에이치 브랜드를 안 붙이고 시공사 브랜드를 붙일 수가 있습니다. 여기가 무엇보다 좋은 게 준주거지역입니다. 그래서 용적률을 최대 오백까지 받을 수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제가 보기엔 현재 지금 사백구십이 세대라고 하고 재건축에 동의하지 않는 사람, 그리고 요 앞에 빌라가 좀 있어요. 이렇게 여기, 그리고 상가 주민도 있고 그런데 어쨌든 요 빌라하고 좀 흡수를 해서 예쁘게 요렇게 짓는다 그러면 타워형으로 한 세 동 정도 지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 그러면 제가 보기에는 한 팔백 세대 이상, 팔백 세대 이상의 아파트를 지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어느 정도 삼백 세대 정도를 일반 분양한다 그러면 그래도 사업성이 좀 있지 않을까. 여기가 좋은 게 남쪽으로 공원이 있고 에스케이 아파트가 있고 또 용현자이 크레스트가 있고 또 용현초등학교가 바로 옆에 있습니다. 초품아 아파트고요. 또 요게 그 인천대로가 옹벽이 무너지잖아요. 그러면 혜택을 고스란히 볼 수 있는 데가 이 동아아파트 가로주택 정비사업입니다. 세대수도 어느 정도 확보되고, 그래서 제가 보기에도 물론 건축비가 올랐다고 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사업성은 있고 투자 가치가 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. 계속해서 아, 자세한 건 주위 부동산에 한번 알아보시는 게 어떨까라고 생각하고요. 계속해서 드론 영상을 보시겠습니다.